총회장 김종혁 목사님 나오셔서 다시 복음 앞에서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할 때 큰 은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총회장님 오실 때 오른손을 들어 할렐루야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은혜롭게 복되게 인도하여 주실 줄 확실히 신앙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전국 각지에서 어, 헌신과 열정으로 사역하시는 우리 모든 목사님, 장로님, 또 함께하지 못했지만 각 지교회를 섬기시는 주의 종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는 정치, 경제, 또 어떤 총체적인 혼란의 모습들이 일 년 내내 거듭되어져 왔고, 안타깝게도 연말쯤 갑작스러운 계엄과 또 탄핵의 후폭풍, 그리고 우리 교단적으로는 충청도의 화양 중앙교회 교회당과 사택이 전소되는 그런 아픔을 겪었고, 또 무안공항에서 제주항공에 정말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나서 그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멈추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교단 산하의 모든 주의 종들과 교회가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힘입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새롭게 일어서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 안에, 대한민국 안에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선지자 이사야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 직면하여 장차 하나님께서 행하실 위대한 일을 예언했습니다. 당시 정치적으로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아수르 제국의 침략으로 약화되고 결국은 멸망하게 되었고, 남유다 왕국도 아수르와 주변 강대국들의 압박을 받으면서 매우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럴 때에 이사야가 유다의 여러 왕들의 통치 기간에 활동하면서 유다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을 촉구했습니다. 영적으로도 이스라엘과 유다가 우상 숭배와 도덕적 타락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무시되고 불법 재판과 불법이 난무했고 사회적인 불의가 만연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외식과 형식을 일삼는 제사가 속출했고 우상숭배, 부정, 부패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국가 지도자들과 성전의 제사장들의 타락이 극에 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사야가 활동한 지 백 년 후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경고를 무시하면서 계속 불법과 불의를 행하다가 바빌론의 침공으로 십팔 개월 동안 예루살렘 백성들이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떨어야만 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시드기야는 가족과 함께 예루살렘을 빠져 도망치다가 잡혔고 결국 시드기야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두 아들들이 처형되었고 자신의 두 눈이 뽑힌 채 놋쇠사슬에 묶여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지도자의 불의와 불법과 타락과 부패의 처참한 결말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런 성경과 역사의 교훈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한민국과 교회의 지도자들이 불법을 일삼고 부패한 죄를 청산하지 못한다면 그 결국이 어찌 될지 너무나 자명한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교묘하게 하나님을 속이면서 불순종하였고 그 결과 그처럼 무서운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사야는 그런 영적, 사회적 상황에서 절망에 처한 이스라엘을 향해 미래에 이루어질 바빌론 포로 귀환을 예언하였고 궁극적으로는 장차 완성될 메시아를 통한 구원과 새 희망을 약속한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한 단어는 새 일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새 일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변화나 개선을 넘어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이 온전히 드러나는 놀라운 일을 뜻하는 것입니다. New, 새로운이 뜻하는 히브리어 하다시는 전에 없었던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변화를 의미하며 이전과 전혀 다른 질적인 변화를 가리키는 말이죠. 더욱이 본문에 쓰여진 새 일이라는 개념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에 드러난 형태의 변화, 새로운 모양으로의 변형이 아니라 위대한 하나님의 구속사가 진행되는 특별한 순간을 가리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본문을 통하여 당시 이스라엘이 직면한 어려움 속에서 메시아의 도래를 암시하며 미래의 희망을 심어 주었습니다. 본문에서 새 일을 행하라는 말씀은 장차 이스라엘에게 그동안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의 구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의미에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보여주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새해를 맞는 우리도 여호와께서 우리 총회를 위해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하고 대한민국을 위해 행하실 위대한 일을 소망하면서 나아가야만 합니다. 우린 지금 매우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정치적, 경제적 불안정이 계속되는 그런 안타까운 가운데 있고, 교회는 반기독교적 사상과 사회적 압력 속에서 다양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총회가, 전국 교회가 원래 행하실 하나님의 새일을 믿으며 다시 복음 앞에 서야만 합니다. 이사야가 절망에 처한 이스라엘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함으로 민족적인 비전으로 새일을 선포했습니다. 이사야가 선포한 새일이 이스라엘에게는 놀라운 복음이었습니다. 구약의 복음은 장차 오실 메시아였고, 신약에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 십자가가 바로 진정한 복음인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복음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교회를 하나되게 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총회와 산하 교회들이 복음 안에서 하나되고 한마음으로 연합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위대한 새일을 기대하면서 우리 모두 변화와 혁신에 앞장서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백구의 총회장으로 이제 취임하면서 일체와 연합, 변화와 혁신이라는 방향을 함께 제시했습니다. 특별한 어떤 행사나 어떤 무브먼트가 아니라 전국 교회와 성도가 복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되고 연합하자는 뜻이고, 복음 안에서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총회를 변화시키고 혁신해보자는 의미였습니다. 이와 같은 백구회기의 취지에 따라서 신년에는 다시 복음 앞에 우리의 부패한 죄상을 인식하고 무력한 자신을 바라보며 복음의 능력을 사모하며 나아가야만 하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며칠 전에 새벽에 한 세 시 한 사십 분쯤, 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난 찬송이 하나 있습니다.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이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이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제가 어릴 때 어른들이 참 많이 부르시던 이 찬송이 갑자기 기억이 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 교만해졌습니다. 교만의 하나님을 속인 죄들, 말씀을 거역한 불순종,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시 십자가 앞에 서지 아니하면 답이 없는 줄 압니다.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국교회와 총회의 지도자들이 다시 복음 앞에 십자가 앞에 서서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이 일에 이천이십오 년 연, 이, 이 신년부터 우리 모두 함께 힘을 모아 나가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의 현실과 교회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위기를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위대한 일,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믿음의 인물 가운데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었던 모습을 사무엘상 이십삼 장 기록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이십사 장 사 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라 하신지라. 다윗은 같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반복해서 묻고 묻고 또 묻고 또 묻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한 번 물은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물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사울이나 다윗이나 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다스린 기간은 똑같이 사십 년인데 두 사람의 정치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윗은 성공했지만 사울은 실패했습니다. 뭐가 다르겠습니까? 하나님을 묻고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 묻지 않고의 차이이죠. 사울에 관한 기록을 보니 그는 하나님께 물어보았다는 기록이 성경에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처음에 훌륭했습니다. 겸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묻는 걸 중단했습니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성령께서 떠나시고 악한 영이 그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겸손이 사라지고 사리 분별력이 사라졌습니다. 사단의 종노릇 하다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신자, 기도하지 않는 하나님의 종은 사단의 종이 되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늘 성령 충만했고 겸손한 기도로 계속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겸손하게 살았고 왕의 직무를 잘 감당했습니다. 세월이 지나감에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은혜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묻고 또 묻는 겸손의 기도입니다. 기도를 포기하면 축복을 포기하는 것이고 기도를 놓지 않으면 축복을 놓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불행의 도미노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물어야 되는데 묻지 아니한 우리의 우매함 때문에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이 문제, 하나님께 묻지 않은 단순히 게을러서 기도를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교만, 내가 하나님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교만, 그것은 뒤에 엄청난 불행을 따라오게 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신년부터 우리 교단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뿐만 아니라 떠나갔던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상황으로 떠나갔던 가난한 성도들이나 예수를 알지 못하던 많은 이 조국의 국민들이 주님 앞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고 다시 대한민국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복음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예배 앞에 나아가십시다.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십시다. 섬김의 자리에 나아가십시다. 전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새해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다시 복음 앞에 서서 새 출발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 이사야를 통하여 약속하신 새일이 원래 우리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섬기는 기관과 상비부와 모든 위원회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섬김의 현장 속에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전과는 완전히 질적으로 다른 새일, 위대한 일이 우리 한국교회와 총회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새해는 다시 복음 앞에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을 의지하며 열매를 맺게 하여 함께 힘을 모아 헌신합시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시 복음 앞에선 우리 한국교회와 총회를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과 십자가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상황과 형편을 볼 때는 절망할 수밖에 없사오나 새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주께서 한국교회와 총회를 다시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과 십자가의 은총으로 새롭게 하는 은혜가 이천이십오 년 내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특별 기도 시간입니다. 총회와 산하기관.